이어서 the miners는, 그치? 이 사람들은 united, 뭐 했다? 제일 중요한 말이 나와 있어. 뭐 했다, 얘들아? 단결했다라는 표현. 뭐로써? 하나의 그룹으로서. 나 같은 경우에는 이 녀석에다가 밑줄 쳐놔버릴 것 같아. 하나의 무리로 단결을 했습니다. 뭐한 후에? 붕괴 바로 직후에. 그쵸? 그들은 organize themselves. 그들 자신을 조직화했습니다. 하나의 사회로. 근데 어떤 사회인지 다시 얘기해주고 있는 관계 부사입니다. 각각의 사람이 하나의 투표권을 가지고 있는 하나의 사회로 조직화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아, 물론 한 사람이 둘 이상의 투표권을 가지고 있으면 당연히 안 되는 부분이겠지. 굉장히 민주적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생각하면 될 것 같죠. 자, 그들은 모두 알았습니다. 접속사라는 걸 알았대요. 만약에 그들의 사회구조가 뭐 한다면? 망가져 버린다면 그들의 문제라는 것은 뭐가 될 것이다? 심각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알았죠. 맞습니까? 그리고 did what they could do best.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했다. 여기서 나와 있는 그들은 알았다라는 표현과 그들은 했다라는 표현, 이렇게 병렬 구조는 이루어질 겁니다. 됐어요? 하나 더 보셔야 되는 건 if절입니다. If절에 나와 있는 말, 주어, 과거 동사 보이니? 맞아? 뒤에 나와 있는 their problems라는 말 다음에 would, could, should, might 원형 형태가 나올 수 있다는 거. 근데 원형 become이라는 동사는 몇 형식 동사다? 이 형식 동사였으니까 more serious라는 형용사 형태가 나온다는 거. 이 자리에 ly 절대 쓰지 않는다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호세 엔리케스라는 사람이 있나봐. 그 사람은 아주 종교적인 사람이었나봐. 그치? 종교적인 신념이 가득한 그 사람은 try to keep morale up. 뭐 하려고 했다? 사기를 북돋우려 했다. 그리고 요니 베리어스라는 사람이 있나봐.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는데 had had 가졌던 사람이야. 과거 완료 보이시죠? 뭐 약간의 의료 훈련을 가졌던 이 요니 베리어스라는 사람은 도왔습니다. 누굴 도왔니? 다른 광부들을. 그들의 건강에 문제를 가지고 있는 광부들을 도왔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on October 9th, 10월 9일에 이 구조 구멍이 마침내 뚫렸습니다.
어디 쪽으로? 이 miner, 그 광부들 쪽으로. 그들의 shelter에 있는. It created, 그것을 만들었습니다. 커다란 터널을 만들었네. 아, 이건 터널인데 어떤 터널이야? Large enough to, 어순 주의하세요. 그들을 한 명씩 끌어올릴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큰 터널입니다. 해석 잘 해주셔야 됩니다. 한 명씩 한 명씩 그들을 들어 올릴 만큼 충분히 큰 터널. 어순도 굉장히 주의해 주셔야 돼요. 형부동 enough. 보이시죠? Enough의 어순은 여러분이 반드시 머릿속에다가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형부동 enough to부정사의 형태. For this purpose, 이러한 목적으로 특별하게 만들어진, 맞아? 특별하게 디자인된, 제작된 캡슐이 was built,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이 녀석이 여러분 Reed Cultures에 나옵니다. 펠릭스라는 그러한 그 캡슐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자, more than, 자, 1400명의 뉴스 리포터들 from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에서 1400명 이상의 기자들, 누구와 더불어? 가족 구성원과 더불어. 누구의? 이 광부들의 가족 구성원과 더불어 이 많은 사람들이 gathered, 모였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 구조 과정을 보기 위해서. 당연히 그 정도 되겠죠. 올만 하겠죠. 자, 10월 12일입니다. 아주 중요한 날이죠. 그렇죠? 네, 제 생일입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그쵸? 네. 월요일입니다. 그럼 일요일 날에 아주 기대하고 있을 거야, 나는. 알겠어? 아이, 또, 뭐 이렇게 또, 케이크 같은 거 사오고 그러면 안 돼. 알았어? 그럼 너희가 네 번째일 거니까. 안 사올 거야. 아, 진짜 거짓말하고, 행여라도 사오지 마.
너무
케이크는 안 돼. 우리가 먹을 수가 없어. 너무 오바야.
<laughs>
뭐, 무슨, 뭐, 까르띠에 정도는 괜찮아. 알았지?
그, 그거다.
뭐, 다 모르는데 대신 던져봤어. 아, 이렇게 뭐,
정치 유명.
까르띠에 반지가 유명하니?
아,
잘 모르겠어. 시계 아니냐?
그 다시 목걸이도 있고.
예, 중요치 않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은 저한테 그런 걸 주지 않을 테니까요. <laughs> 예, 시계 하나에 막 천 몇백이 막 이럴 겁니다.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 <laughs> 미쳤나 봐. 뭐라는 거야, 지금? 첫 번째 구조대가 were sent, 보내졌습니다. 어디 아래로? Miner들에게. 그치? 근데 그 사람은 여기서 who라는 표현은 앞에 나와 있던 miners들이 아니라 이 광부들은 인사했어, 그에게. 그치? Nervous relief. 두려운 안도감을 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혼자 머릿속으로 생각하면 안 돼. 뭐요? 두려운데 왜 안도해? 이렇게 하지만 한 사람 없지? 나만 그랬나? 곧 첫 번째 trapped miner, 갇혀진 그 광부는 was raised, 들어 올려졌습니다. 표면으로. 한 명씩 그 광부들은 were brought up, 데리고 와졌습니다. 어디에서? 캡슐에서. 뭐 하기 위해서? 태양빛을 보기 위해서. 올려졌죠. Upon leaving 이라는 표현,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앞에 upon, 여기서 up 이라는 표현은 생략도 가능합니다. 캡슐에서 떠나자마자 각각의, 각각이라고 나와 있어. 예, 단수 취급하겠죠. 각각의 광부는 열정적으로, 열광적으로 인사 맞아줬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가족들을 바로 즉시. 그들은 had been trapped, 과거 완료 수동, 맞아? 너무나 오랫동안 머물러 있어서, 갇혀 있어서 that their first priority, 그들의 첫 번째 우선순위는 의학적인 주의를, 관심을 받는 거였다. 무슨 말이야? 치료를 받는 것이 먼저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 사람입니다. Who had taken a major role as a democratic leader while underground. 이 지하에 있는 동안에 이 민주적인 리더로서 주요한 역할을 맡았던, had taken, 맡았던 루이스라는 사람은 was the last one, 뭐한 사람이었다? 마지막 사람이었다. 뭐 해진? To come up to the surface on October 13th, 10월 13일에 표면에 들어올려진 마지막 사람이었습니다. 그쵸? 어떤 선장과는 다르네요. 다음 문장은 꼭 서술형으로 한번 써보셔도 괜찮은 문장입니다. 69일입니다. 그래서 그 69일 동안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노력했던 그 69일은, 맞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During which라는 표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죠. 뭐 하지 않았다? 쓸모없지 않았다. 우리는 원했습니다. 우리의 가족들을 위해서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가장 위대한 것이었죠. 라고 이 사람은 칠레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그의 구조 후에. 그리고 나서 rescuer, 어떤 구조대와 rescued, the rescued, 구조된 사람들입니다. 구조된 사람들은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칠레의 국가를. 수천 명의 이 기쁜 사람들과 어떤 사람들이야? 왔던 사람들이지. 돕기 위해서, 지지하기 위해서 그 과정을. 맞아? 뭐 하면서? Celebrating, 기념하면서 이 영웅적인, 맞아? 그리고 이 모든 참여된 모든 사람들의 인류애를 기념하면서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가 아마 네, 5과에 대한 내용이었을 겁니다. 네.